다시 할게요. 자, 오늘은 아야, 제대로 제대로 말도 못하냐. 자, 용사 김준영의 새로운 콘텐츠, 용사 김준영의 도전. 자, 이번에 어떤 콘텐츠를 준비했냐. 자, 내가 지금 아이디를 새로 30을 만들어놨어. 만약에 그 아이디로 마스터 찍기 컨텐츠를 할 건데 아마 용사 김준영의 도전이라고 계속 이런 컨텐츠를 찍을 거야. 그래서 6주 안에 마스터를 못 찍으면 벌칙을 하는. 자, 벌칙을 어떻게 하냐. 3주 안에 다이아를 못 찍으면 머리를 바로 시원하게 삭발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머리 시원하게 깎게요. 그냥 바로 삭발하고 6주 안에 마스터를 못 찍은다. 어떤 걸 하냐. 마라탕 4단계 먹방. 그리고 시청자, 구독자 하나요? 추첨을 통해 5명에게 만원씩 문상 5명에게 드리고, 그 롯데월드나 아니면 산 정상 가서 크게 용사 김준영 외치고 오기. 그리고 또 뭐 이런 느낌으로 하고 더 벌칙을 추가할 수도 있다. 형, 딴 사람들은 뭐 돈 걸고 뭐 그런 거 해야 캐스트 하는데 형은 뭐 아무것도 없이 해? 그럼 아무것도 없이 할게요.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뭐 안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내가 하는 거야. 그 얘기 하는 친구들 많은데, 형 듀오 할 거야 안 할 거야? 전 듀오 할 겁니다. 막 듀오로 올라가면 인정 안 하는 사람 있는데, 하지마 안 할 사람은 난 어차피 내가 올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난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듀오 날 도와줄 사람 있으면 시원하게 듀오도 하고 올라갈게요. 그냥 발악을 하고 추하게 올라가겠습니다. 악착같이 잡고 올라가는 그런 남자 용사님. 아이디를 새로 파는 이유를 물어보는 친구가 많은데, 내가 이번에 다이아 1을 찍고 왔다 갔다 다이아 4, 다이아 2, 다이아 3 이렇게 1, 2 왔다 갔다 했었단 말이야. 아니 근데 갑자기 내가 점수를 16점을 줘. 아니 16점 주는 거 괜찮아. 근데 지면 30점이 떨어지더라고. 아, 16점 오르고 30점. 그래서 지난번에 10연승을 했어. 그래서 다시 다이아 3인가 2까지 찍어놨는데 또 바로 그냥 몇 판 지니까 바로 떨어지더라고. 아, 할 맛이 안 나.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이디 새로 만들었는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도전을 준비했습니다. 용사 김준영의 도전 언제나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여기까지. 자, 그래서 도전 기간은 언제냐? 내일 3월 29일부터 3월 12일까지 다이아를 못 찍는다. 그럼 4월 12일 날까지 다이아를 못 찍는다? 바로 시원하게 삭발하겠습니다. 그리고 5월 3일까지 마스터를 못 찍는다. 바로 그 나머지 벌칙을 수행할게요. 바로 가봅시다. 여기서 임준영.